할렐루야. 제가 어저께 TV를 보는데 TV 그 불후의 명곡을 보니까는 그 G.O.D 멤버 누구지? 그 김태우하고 손호영하고 나와서 노래를 부르는데 막 노래를 막 신나게 부르다가 소리 질러 이러니까 사람들이 소리를 막 질러요. 저도 그걸 보면서 혼자서 와 이러고 어디 저도 음악회를 가거나 뭐 할 때 막 소리 질러 하면 막 소리를 지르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니까는 그렇게 아무 의미 없이 소리 지르라 할 때는 우리가 정말 잘 지르는데 왜 할렐루야 아멘 말씀을 들을 때 아멘 하는 소리는 왜 우리 삶 가운데 나오지 않을까? 그런데 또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자리에 한 예를 들어서 한 100명의 정도 성도가 앉아 있는데 한 50명의 성도가 열심히 아멘하면 나머지 50명도 열심히 아멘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분위기에 그냥 휩쓸려서 따라온다는 거죠. 콘서트장에 가면 사람들이 많이 앉아있는 가운데 내가 모르는 노래라도 옆에 사람이 신나고 흔드니까 같이 신나서 흔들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는 군중심리라는 거예요. 근데 할렐루야라는 말은 제가 지난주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단어적으로 얘기하면 그저 찬양하라라는 의미지만 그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말씀을 본다면 우리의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그 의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찬양하라, 찬양할 때 우리 문제가 해결된다고 말씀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찬양하라, 찬양할 때에 우리를 붙잡고 있던 그 귀신은 떠나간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찬양하라, 찬양할 때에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떠나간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어학적으로 의미적으로 볼 때는 찬양하라가 할렐루야가 찬양하라는 뜻이지만 우리의 더욱더 깊이 봤을 때는 이 할렐루야, 이 아멘이라는 단어가, 이 말이, 이 고백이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 전체를 뒤어 바꿔 놓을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것이라는 걸 꼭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있을 때 아멘이 잘 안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배라는 것은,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영적인 싸움인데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우리의 삶이 변화돼서 영혼이 쉼을 얻고 분명히 회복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지 못하면 우리의 영혼은 영원히 영원히 아픔과 어둠과 힘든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것을 누가 더 아냐면 마귀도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귀는 어쨌든지 간에 우리의 영혼이 편히 쉬지 못하게끔 하는 것이 그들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도 아멘이 나오지 않고, 말씀을 들을 때도 딴 생각이 나고, 말씀을 들을 때도 하나님 말씀에 집중되지 못한다면, 물론 설교를 준비하는 설교자의 준비의 부족성도 있겠지만 또 중요한 것은 나를 하나님 앞으로 가게 하기를 방해하는 그 마귀가 나를 놓아주지 않고 있다는 것을 꼭 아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선포될 때든 또 찬양이 흘러넘칠 때든 할렐루야가 나올 때든 언제든 성도의 입에서는 아멘이 나올 줄 믿습니다. 아멘하는 성도는 불만이 없습니다. 아멘하는 성도는 원망도 없고요. 아멘하는 성도는 교회에 대한 말씀에 대한 그 어떠한 것에 대해서도 불평도 없다는 거예요. 왜? 내 입술은 이미 하나님을 찬양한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내가 받는다는 것에 이미 아멘을 하였기 때문에. 반대로 아멘하지 못하는 성도는 무엇을 하든지 간에 불평과 불명과 불만밖에 없다는 겁니다. 저는 여기 모인 여러분들이 우리 참빛희망교회가 내 입술에서 불평과 안 돼요, 아니에요, 싫어요, 미워요, 못해요라는 말이 아니라 우리 입에서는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의 소리가 흘러 넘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의미 없는 곳에 땡까음을 지르는 것이 아니라 할렐루야가 외칠 때에 하나님 앞에 그 말씀 믿는다는 고백으로 아멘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예배에 대해서 얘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 예배를 되게 중요시 여기고 또 중요시 생각한다는 겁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한번 해볼게요. 예배는
예배는 삶이다.
삶이다. 예배가 성공하면 삶이 성공한다.
예배가 성공하면 삶이 성공한다.
그런데 반대로 예배가 성공하지 못하면 내 삶이 절대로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과연 이 예배가 무엇인가? 정확하게 모른다는 거예요. 예배는 드리고 있는데 옛날부터 교회를 다녀서 옛날부터 배워서 교회는 앉아 있는데 과연 이 예배를 우리가 왜 하며 어떻게 하며 무엇인지 예배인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단순히 앉아서 찬양할 때 따라 찬양하고 설교 들을 때 졸고 안 졸려고 노력하고 눈 뜨고 있고 그냥 주기도문 하고 축도기도 하고 그렇게 한 것이 예배가 아니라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또 앞으로 여러 가지 걸 통해서 예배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이 예배 가운데 우리의 삶이 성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예배라는 것은 언제부터 생겼을까요? 예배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믿으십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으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겁니다. 제가 저희 아들과 저를 한번 비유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제 아들을 낳았다는 겁니다. 낳았어요. 하나님이 나를 낳으신 것처럼 제가 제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공급해주고 있습니다. 잠잘 수 있는 집도 공급하고 먹을 수 있는 거, 입을 수 있는 거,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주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다 공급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 살 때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않았습니다. 왜? 예배가 필요가 없었거든요. 아담과 하와가 그 에덴 동산에 있을 때는 하나님과 바로 대화하며 하나님과 함께 거닐며 하나님과 함께 살았다는 거예요. 아이와 저는, 희찬이와 저는 지금 휴대폰이 필요가 없습니다. 왜? 희찬이는 항상 저희와 함께 있고 원한다면 언제든지 저를 볼 수 있고 부모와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가 조금 조금씩 커가면서 어땠습니까? 여기 있는 부모님들, 아이가 조금 조금씩 커가면서, 우리 은지가 어릴 때부터 조금 조금 조금씩 커가면서 은지가 지금 휴대폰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왜? 연락이 안 되니까. 통화하고 싶은데 연락이 안 되니까. 근데 어릴 때는 휴대폰이 없었다는 겁니다. 한 살 때도 없었고 두 살 때도 없었고 세 살 때도 없었고. 그런데 아이가 자라남에 있어 자기의 생각이 크고 부모의 말보다는 자기의 생각이 맞는 것 같고 자기의 이성이 더 찾아질 때 부모와 자녀와의 대화가 많이 사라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가정은 주일 아침에는 온 가족이 모여서 밥을 먹는 시간이다. 엄포를 해서 그 시간만큼은 모든 가족이 모여서 밥을 먹는다. 그러면서 이야기를 한다. 또 어떤 가족은 어떤 날짜를 정해놓고 이날은 무조건 가족이 모이는 날. 또 어떤 가정은 다른 언제 무조건 나에게 전화를 해야 되는 날. 이런 식으로 날짜를 정해놓고더라도 부모와 자식이 대화하려고 노력한다는 겁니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 자식이 부모를 향해서 대화하려고 노력한다는 게 보다도 부모가 자녀를 향해서 대화하려고 노력한다는 거예요. 연락이 안 되니까. 자녀가 부모와 연락 안 되는 거 별로 신경 안 써요. 그런데 부모는 자녀가 연락이 안 되면 안절부절 못하게 되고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휴대폰도 사주게 되고 날짜를 정해놓고 모여서 이야기도 하자고 하게 되는 겁니다. 언제부터? 자녀의 생각이 커지고 많아질 때부터. 자, 마찬가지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자기의 생각이 들어와서 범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먹지 말라 했는데, 하지 말라 했는데 자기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을 앞질러서 자기가 하는 행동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가 완전히 끊어져 버립니다.
어찌 우리의 자녀의 삶과 부모와 자녀의 삶이 비슷합니다. 자기 자녀의 생각이 커지면서 부모와의 관계가 끊어져 버려요. 그런데 부모는 어떻습니까? 그렇다 할지라도 내 자녀와 끊임없이 대화하고 싶습니다. 내 자녀가 비록 나에게 있어서 잘못을 하였다 할지라도 부모의 마음은 자녀를 또 용서하고 또 용서해서 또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고 또 안아서 자녀와 좋은 관계를 맺고 싶다는 거예요. 그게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라는 거예요. 왜 에덴 동산에 있을 때는 예배가 필요 없었냐면 언제든지 하나님과 대화했으니까요. 언제든지 부모와 한 집에서 살았으니까요. 언제든지 부모와 함께 나누었으니까, 언제든지 하나님과 함께 나누었기 때문에 예배가 필요 없었지만 죄를 통하여서 끊어짐을 통하여서 이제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이 예배라는 것이 필요해져 버렸다는 거예요. 그것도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기 위해서 만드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 비록 죄를 저질렀지만 나의 아들이요 나의 딸인 우리들을 만나고 싶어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만들어두신 열어두신 라인이 바로 이 예배라는 거예요. 예배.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예배라는 것은 어떤 큰 형식과 막 이런 저런 것이 아니라 예배의 중심 내용은 하나님과 내가 만난다는 겁니다. 이것이 예배의 본질이 될 줄 믿습니다. 예배라는 것은 사람들 만나러 오는 것도 아니고요. 나의 것을 자랑하기 위한 것도 아니고 나의 어떤 것을 나타내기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과 내가 만나기 위해서 오는 것이 하는 것이 예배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라는 것은 군중 심리에 이렇게 따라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왜 대형교회가 사람들이 많이 몰립니까? 예배 드리기가 편하거든요. 옆에 사람과 함께 그냥 어울러져서 함께 휩싸여서 가만히 있으면 예배가 되는 것 같으니까 큰 교회는 더 사람들이 많이 모입니다. 작은 교회는 왜 사람들이 모이지 않습니까? 왜? 예배 드릴 때에 어떻게든 자기에게 집중이 되고 예배가 안 드려지는 것 같아요. 찬양을 해도 화려한 조명과 화려한 사운드와 현란한 악기들이 있으면 이상하게 내가 은혜 받는 것 같아요. 눈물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과 1대1 관계 가운데서는 그런 것을 느끼지 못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자신의 영적인 문제임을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10만 명, 100만 명이 있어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과 나와의 1대1 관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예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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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야 되고 예배가 정말로 정말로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예배를 그냥 쉽게 생각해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과 내가 만나는 시간이다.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은 예배를 너무너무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아, 내가 이번 주 예배 드리지 못하면 다음 주 예배 드리지 뭐.
내가 이번에 이렇게 하지 못하면 다음번에 잘하면 되지 뭐. 예배하고 나오고 뭐 있다고. 어느 날 순간부터 우리는 예배를 그냥 형식적으로 드리기를 너무너무나 좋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냥 주일도 아니에요, 이제는. 그냥 일요일 날 눈 뜨면 의례적으로 일어나서 의례적으로 가는 곳, 교회. 그냥 앉아있다가 사도신경하고 꾸벅꾸벅 졸고 있다가 축도받고 집에 가는 것이 예배. 그런 것이 예배가 아님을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성공할 때에 여러분의 삶이 성공한다는 것. 정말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성공이라는 단어를 참 많이 씁니다. 그리고 성공을 하고 싶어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성공을 물질을 많이 버는 것이 성공이라고, 어떤 사람들은 얼굴이 잘생기지는 것 성공이라고, 어떤 사람들은 좋은 직장, 좋은 데 결혼하는 거. 그런데 우리 가운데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을 가진 사람들은 거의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잘생기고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똑똑해도 우리는 조금만 나가보면 우리의 자신의 연약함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이 하나님밖에 없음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아멘.
그 길이 바로 예배라는 거. 저는 이것만은 꼭 말씀드리고 이것만 꼭 기억하고 하세요. 예배, 예배, 예배. 예배가 성공해야 되고 예배가 성공할 때야 나의 인생이 성공한다. 그래서 예배는 바로 형식과 어떠한 것과가 분위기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이 나에게 부어주시는 날이 바로 이 은혜의 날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부모님에게 무엇을 하나를 드린다는 거예요. 제가 자취를 할 때 몇 년 전에 저희 아버지가 하는 일에 사무실이 생겼어요. 그 사무실이 딱 생겼을 때 제가 했던 일이 바로 제가 쓰고 있던 책상을 드렸습니다. 그 책상을 드리면서도 아주 제 머릿속에는 아주 이런 고난이도의 이런 계획이 이미 내 머릿속에 들어가 있었다는 거죠. 내가 이 책상을 드리면 나에게 어떤 것을 주실까? 그리고 그 책상을 제가 쓰고 있던 책상을 드리기는 그래서 다시 인터넷 찾았더니 얼마 안 해요. 이 책상이 생긴 거는 되게 비싸 보이는데 얼마 안 합니다. 그래서 세게 팍 누르면 이게 다 부서져 버리는 그런 정도의 책상인데, 그래서 제가 인터넷으로 주문을 해서 딱 멋있게 딱 보내드리고 저는 그 다음날 노트북을 딱 받았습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무엇을 드릴 때에 부모는 우리에게 더 귀한 것을 주고 싶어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라.
아멘.
예배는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시고 우리에게 와서 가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배 드림에 있어서 하나님이 문 열어놓고 우리 집에 와서 네가 가져가고 싶은 거 가져가라 해도 가져가지 못하는 인생이 정말로 안타깝고 불쌍한 인생이라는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주일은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놓으시고 우리 집에 와서 필요한 것을 가져가라는 날이다. 그래서 우리는 멍하게 잠도 덜 깬 상태에서 멍하게 다른 생각하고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필요한 거, 내가 바라는 것을 정확하게 생각해서 아버지 집에서 가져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게 영적인 문제가 아니라 육적인 문제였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정말 새벽까지도 잠을 안 이루시고 새벽 되자마자 교회 오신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육신의 아버지가 있는데 이 육신의 아버지가 일요일 날 와서 우리 집에 문을 열어놓을 테니까 우리 집에 있는 필요한 거 다 가져가라. 근데 그 육신의 아버지가 현대 삼성 정도의 재물을 가지고 있는 육신의 아버지야, 언지야. 잠이 오겠니? 저는 잠이 안 올 것 같아요. 왜 필요한 거 다 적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이 어디, 남이 자식들이 많으니까 그 자식이 가져가기 전에 내가 먼저 가져가야 되니까 계획을 짜고 물건의 도표를 그리면서 계획도를 짜고 할 건데, 우리는 그것보다 더욱더 큰 마음을 가지시고 예배에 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배 한번 잘못 드리면 여러분의 삶이 완전 뒤바뀌어 버립니다. 반대로 예배 한번 잘 드리면 여러분의 삶이 완전히 바뀔 수 있다는 걸 믿으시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가인과 아벨이 나오는데 예배 한번 잘못 드려서 이들의 인생이 싹 다 바뀌어버렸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 볼게요. 가인과 아벨이 있는데 예배 한번 잘못 드렸어요. 예배. 딴 거 잘못한 게 아니라 예배 한번 잘못 드렸어요. 또 여기 말씀을 보면 이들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다. 소산으로 잡은 제물을 드렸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예배 드릴 때에는 예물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 다른 말로 예물이 반드시 필요하지 않습니다. 잘 들으세요. 하나님은 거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거지로 만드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 거지가 아닙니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이 제물은 하나님이 내가 돈이 없으니까 와서 1,000원짜리 하나 내놓고 가고 10,000원짜리 하나 내놓고 나고 100만 원짜리 하나 내놓고 가라는 의미가 아니라 너의 마음을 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분명히 성경을 보면 가인도 그랬고 아벨도 그랬고 똑같이 제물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 보세요. 가인도 자기의 소산의 것을 모아다가 하나님께 드렸고 아벨도 자신의 소산 것을 모아다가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더 쉽게 얘기하면 김 집사도 이 집사도 교회 나올 때 똑같이 헌금 갖고 나왔다는 거예요. 예물 갖고 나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가인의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예배만 하나님께서 받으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억울합니까 이게. 가인이 그냥 제물을 안 가지고 와가지고 예배드려서 하나님이 예배를 안 받으셨다면 덜 억울해요. 그런데 할 것 다 했다는 겁니다. 할 것 다 했어요. 똑같이 옷 입고 나왔고 똑같이 아침에 나왔고 똑같이 했다는 거예요. 우리 오늘 두 분의 정집사님 오늘 아침에 똑같이 했잖아요. 아마 똑같은 시간에 가게 문 닫았고 똑같은 시간에 잠들었고 똑같은 시간에 거의 일어나셨을 것이고 똑같은 차를 타고 똑같은 교회에 와서 똑같이 예물 드리고 똑같이 예배 드렸는데 어떤 분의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어떤 분의 예배는 하나님께서 아예 받지 않으셨다면 얼마나 얼마나 억울하시겠습니까? 바로 이 본문의 말씀이 그 말씀이라는 거예요. 한 분이라도 아침에 좀 늦게 일어나고 한 분이라도 교회 올 때 뭐 차 안 타고 오고 한 분이라도 교회 와서 예물 드리지 않았다면 안 왔는데 예배를 받지 않으셨다면 좀 덜 억울할 거지만 똑같이 했는데 어떤 분의 예배는 받고 어떤 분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뭐 예물의 종류가 틀렸을까요? 예물의 뭐 요즘 말로 금액이 틀렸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똑같았습니다. 똑같은 조건이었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됐을까? 바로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음. 예물은 따라할게요. 예물은 마음이다. 예물은 마음이라는 거예요. 물질이 가는 곳에 마음이 있다는 겁니다. 물질이 가는 곳에 마음이 있다. 내가 연애를 하면, 데이트를 하면 나의 수입 중에 8, 90%는 데이트하는 비용으로 다 쓰여집니다. 내가 공부를 하면 나의 수입의 8, 90%는 책을 사보는데 내 마음이 다 쏟아집니다. 우리 저 뒤에 앉아있는 조집사님이 어떻게 사는지 압니까? 아침에 5시 반, 6시에 일어나가지고 열심히 가서 회사에서 10시, 11시까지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리고 한 달에 월급을 딱 받습니다. 그리고 그 월급이 고스란히 박 집사님 손으로 싹 가요. 그러니 박 집사님은 그걸 가지고 분명히 용돈도 넉넉하게 안 줄 거고 굶어 죽지 않을 만큼 용돈을 떼서 조 집사님한테 드릴 거예요. 그리고 쪼잔하게 차비도 세가지고 딱 드립니다. 그리고 난 조 집사님이 열심히 벌어서 온 그것 가지고 아들도 먹이고 딸도 먹고 자기도 먹고 산다는 거예요. 그래도 한 번도 조 집사님은 내가 열받아서 회사를 안 나갈란다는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왜? 내 마음이 내 가정에 있기 때문에 내가 힘들고 벌었던 이 돈이 비록 나를 위해서 쓰여지진 않지만 내 마음이 있는 곳에, 내 생명이 있는 곳에 사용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도 돈을 벌고 일을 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으십니까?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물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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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기억하세요. 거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금액이 중요하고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부끄러움 없이 하나님 앞에 나의 마음을 드렸느냐, 나의 마음을 드리지 않았느냐, 이 부분이라는 거예요.
우리 신약성경을 보셔도 하나님께서 과부의 두 렙돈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왜? 그 분에게 있어서는 그 물질의 온 마음을 다 바쳐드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에 있어 부끄럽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 제목 보시면 예배 1번입니다. 저는 몇 주 동안에 이 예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또 이 짧은 설교 시간에는 자세한 성경 구절까지 얘기하면서 나눌 시간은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 공부를 또 통하여서 더욱더 자세한 예배에 대해서도 나누고 싶습니다. 예배에 있어서 꼭 기억하세요. 예배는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열어놓은 자리이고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올 때에 물질의 금액과 그 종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나의 마음이 얼마나 들어있냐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물질을 드리든 내 몸을 드리든 내 생각을 드리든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을 거지로 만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음이 있는 곳에 물질이 가고 그 물질이 있는 곳에 그 사람의 좋은 열매를 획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결혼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물질을 쏟아부은지 아십니까? 저희 애기 엄마와 연애를 할 때 제가 못 먹고 제가 못 써도 정말 많은 것을 사주고 맨날 맛있는 걸 사주고 이거 해주고 아버지한테 돈 좀 달라 해가지고 이것도 사주고 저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하면서 결혼하면서 우리가 딱 했던 얘기가 데이트는 연애는 길면 쓰잘데기 없는 것이야. 왜? 우리가 연애를 이만큼 길게 안 하고 빨리 결혼했으면 돈 1,000만 원 더 모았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열심히 열심히 마음을 쏟았더니 결과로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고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오실 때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실 때에 마음을 가져오시기 원합니다. 아멘. 돈 갖고 오지 말고 마음을 가져오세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물이요 받으시는 예배일 줄 믿습니다. 그럴 때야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것처럼 하늘의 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예배하러 오셨으니까 이 예배 가운데 회복받고 가셔야죠. 누워서 편히 쉴 수 있는 이 귀한 시간에 교회 와서 예배 드리니까 우리의 영혼의 쉼을 얻고 가셔야 됩니다. 그에 대한 첫 번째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돈 갖고 나오지 말고 마음을 가지고 나오십시오. 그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저는 여러분들을 잘 모릅니다. 다운이가 용돈을 얼마나 받고 네가 아르바이트를 해서 얼마나 벌고 이런 것은 저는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다운이는 알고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마음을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운이가 한 달에 1,000원의 용돈을 받는데 하나님 앞에 1,000원을 다 드려버린다면 그는 바보예요.
무슨 말인지 깨달아지십니까? 깨달아지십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다운이가 1,000원을 일주일 동안 받는데 하나님 앞에 1원밖에 안 드린다. 그건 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과연 그것이 다운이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서 드린 것인가는 하나님과 다운이 사이에는 분명히 알고 있다는 거예요. 예물은 사람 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또 말씀드립니다. 교회 올 때 돈 가지고 오지 마세요. 교회 올 때 여러분의 마음을 가져오시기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 가지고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부으시고 부으시는데 부족함이 없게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보 보시면 제가 이렇게 색깔을 이렇게 칠해놨잖아요. 왜? 예배가 모두 중요하지만 이 세 가지는 더 특별히 중요하니까 졸지 마시고 더 집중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아까 잉크를 써가면서 색깔을 이렇게 칠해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예배에 대해서 조금 조금씩 우리가 알아갈 때에 알아감을 통하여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충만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꼭꼭 기억하세요. 예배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대화하는 시간이다. 하나님께서 열어놓은 시간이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필요한 것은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 마음, 그 시간이 예배가 되어야 되고, 이 예배의 조건이 정확하게 성립이 될 때에 아벨의 예배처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은 예배 때문에 물질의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배 때문에 자녀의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배 때문에 사업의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예배 때문에 나의 삶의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우리는 바른 예배를 통하여서, 살아있는 예배를 통하여서, 예배다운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모든 것이 회복되고 쉼을 얻고 평안해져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첫 번째 목적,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삶이 자녀와 직장과 사업체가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너무나 너무나 사랑하셔서.